안녕하십니까. 서울시교육청 부교육감 김규태입니다. 이번 청렴 챌린지를 통해 서울교육구성원 모두가 코로나십구로 지친 몸과 마음에 활력을 얻고 청렴에 대해 더욱 관심을 갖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청렴 챌린지 첫 번째 메시지는 청렴은 나를 지키는 방패다입니다. 저희 공직자 모두는 법령과 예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법률과 예산이 우리 사회를 변화시키는 검이라면 우리 다른 한 손에는 방패가 필요합니다. 이 방패는 바로 청렴입니다. 모두가 청렴한 세상, 서울시교육청이 앞장서겠습니다. 다음 청렴 챌린저는 서울 한산초등학교 이소연 학생입니다.
아홉 시 청렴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심각해진 부정부패를 예방하기 위한 방안으로 멈춰 프로그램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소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서울의 한 초등학교 학생회장 선거로 한창입니다. 한 학생은 회장 선거에 나가 말도 안 되는 공약들을 내겁니다.
제가 만약 회장이 된다면 여러분의 별스타를 팔로우해드리고 너튜브도 구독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게임 아이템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를 회장으로 뽑아주세요.
부정부패 멈춰! 교무실에 부정부패 발생이 알려지면 곧바로 교사와 상담이 이루어집니다. 욕심은 줄이고 행동은 떳떳하게 청렴한 나는 당당합니다. 청렴뉴스 이소연입니다. 욕심은 줄이고 행동은 떳떳하게 청렴한 나는 당당합니다. 다음 챌린저는 성북 강북 교육지원청의 최규회 교육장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청렴한 당신이 있어서 세상이 청렴해지네요.
청렴한 당신이 있어서 국민 행복해지네요.
같이 해요.
가치 있는
청렴사회 청렴 실천으로 모두가 행복한 서울교육!
서울교육!
성북 강북교육지원청 교육장 최규혜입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 우리 모두 함께 건강도 짱! 청렴도 짱! 행복교육 같이 만들어요. 다음 청렴 챌린저는 강동 송파교육지원청 학부모 청렴 동아리 박상수 학부모님입니다.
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어우, 너무 과하다. 과해. 어우, 과하시다.
심하다?
과하다?
다섯 살. 청렴은 심하거나 과하지 않습니다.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다음 챌린저는 정독 도서관의 이길환 관장님과 열한 명의 식구들입니다.
총장님, 총장님, 서울시 교육청에서 청렴 챌린지를 한다고 합니다.
뭐라고요? 음, 그렇군요. 그럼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대표님, 이사님!
좋습니다. 가봅시다. 투명,
책임!
청렴!
문화 확산을 위해 서울교육과 한국투명성기구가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다음 청렴 챌린저는 서울시 교육청 교육혁신과 정지숙 장학관님입니다.
나 먼저 청렴.
매일매일 청렴.
삼백육십오 일 청렴.
청렴 염려 마세요.
으라차차! 우리와 함께 청렴하리!
청렴 문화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깜부라도 청렴은 안 봐줍니다.
깜부라도 청렴은 안 봐줍니다.
다음 챌린저는 강동 송파교육지원청 이하연 학부모님이십니다. 넘겨드릴게요.
이하연 학부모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청렴 심고 있어요.
청렴을 심어요?
네, 청렴 같이 심을까요? 내가 심은 청렴 씨앗 함께 자라는 서울교육. 청렴아 잘 자라라. 자라서 커다란 열매가 되자. 내가 심은 청렴 씨앗 함께 자라는 서울교육. 다음 챌린저는 서울 가동초등학교 권혁주 교감 선생님과 박정효 선생님이십니다.
청년 백신 예방접종으로 정지, 공표, 책임, 결제, 약속, 배려, 실천해요.
청년 백신 예방접종으로 불법 창구 NO! 부정 청탁 NO! 중지 절대 없어요.
청년 백신 예방접종으로
청렴항체 형성하여.
맑고 깨끗한 서울교육 이어가요. 청년 백신 예방접종으로 청년 백신 예방접종으로
청년 백신 예방접종으로.
청렴한 서울교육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다음 챌린저는 전국 교육공무직본부 양윤숙 선생님이십니다.
우리는 청렴 이루자, 이루자, 이루자. 선택이 아닌 필수. 그리고 위에 있는 풍선을 하나씩 터뜨리면서 청렴에 대해 근절해야 될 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청렴!
부당이익 근절! 근절! 낙하산 근절! 근절! 불신 근절! 근절! 특혜도 근절! 근절! 갑질은 특히 근절! 근절! 청탁 절대적으로 근절! 근절! 선택이 아닌 필수 청렴 이루자 이루자 이루자. 다음은 동부교육지원청 교육장 서경수 교육장님에게 바톤 체인지하겠습니다.